하늘이 내려준 바다, 천수만이 품고 있는 작은 어촌 마을. 안면도와 연결돼 있는 섬 속의 섬이자 철마다 풍부한 먹을거리와 빼어난 경치로 입소문난 섬. 바로 충남 태안의 대야도 마을인데요. 과거 전국 최고의 부자섬이라는 명성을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이천십오 년 자율관리어업 우수공동체로 우뚝 선 태안 대야도 마을. 과연 그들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여느 마을과 다를 바 없는 소박한 어촌 마을인 대야도 마을. 그런데 이곳이 과거 우리나라의 최고의 부자섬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삼십삼 년 국내 최초로 김양식을 시작한 대야도. 당시 일본으로 김을 수출해 많은 외화를 벌어들이며 천구백육십 년대 드물었던 연탄 보일러가 집집마다 설치돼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대야도는 서해 간척 사업으로 큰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일제시대부터 해서 김양식으로 일본 수출로 굉장히 부자 마을이었는데 에이비지구 방조제 사업으로 이제 물길이 막히다 보니까 김양식도 병이 들어서 저희가 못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양식을 하시던 분들이 어, 더 이상 벌어먹고 사시기가 어려워서 주민의 반 이상이 다시 외부로 나가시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내리막길을 걸으며 삼십 년간 낙후돼 있던 섬 대야도. 그런 대야도가 다시 희망을 꿈꾸게 된 것. 바로 이천십 년 시작한 자율관리어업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자율관리 어업이라고 공동체 어업을 시작하는 게 어떻겠냐 하고 이렇게 마을 주민들께 의견을 주셨어요. 이제 그러면 마을 주민들이 대다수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이 될 수 있다고 하셔서 그 자율관리 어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혼자만 잘 사는 것이 아닌 공동체가 함께 잘 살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고 끝없이 노력한 대야도 마을 사람들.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자 한 강한 의지가 대야도 부활의 든든한 밑거름이 된 셈입니다. 대야도 마을의 첫 번째 성공 비결. 마을의 소득 향상과 발전을 위해 자율관리어업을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그 결과 침체돼 있던 대야도 마을은 일보전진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일흔다섯 명 마을 주민들의 희노애락이 담겨있는 바다. 오늘도 그들은 바다로 나갑니다. 바로 이것 때문이지요. 갯벌에서 갓 수확한 싱싱한 바지락들 보이시나요? 천혜의 자연이 선사한 마을어장에서 공동 생산하는 바지락은 연간 팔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공동체의 주요 수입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동 작업을 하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인건비, 인건비 절약이 되고, 어, 공동 판매에서 가격이 안정적인 점이 있고, 어, 서로가 어, 뭐 채취, 종료시까지 공동으로 하기 때문에 공동 작업까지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마을 주민들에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바지락. 따라서 마을 주민들은 맛 좋고 질 좋은 바지락 생산을 위해 조업기간과 조업량을 정해놓고 작업하는 것은 물론 마을어장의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서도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봄에서 가을까지는 바지락, 겨울에는 주로 굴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마을 주민들의 높은 참여와 관심으로 패류들의 생산량과 품질이 향상됐을 뿐 아니라 공동작업을 통해 주민들 간의 결속력도 더욱 끈끈해졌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모여서 어촌계 직원들 다 모여서 같이 공동 작업을 하니까 좋아요. 네, 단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마을 분들이 다 좋아가지고 아주 어, 생활하기가 편안해요. 네.
대야도 마을의 두 번째 성공 비결. 마을 주민들이 공동작업으로 바지락, 굴 등의 패류를 생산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 결과 한 해 팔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생명이 살아 숨쉬는 광활한 갯벌. 대야도 마을은 바로 이곳에서도 가능성을 찾았습니다. 바로 어촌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대야도를 찾은 체험객 수는 사만 이천여 명. 오 년 전과 비교해 무려 여덟 배 이상 늘어난 수치라고 하네요.
보통 바다에서 하는 갯벌 체험이 있고요. 그리고 독살 체험, 지금 이제 준비 중인 맨손잡이, 그리고 이제 가두리 낚시 체험, 어, 체험 낚시, 잠깐 나갔다 세 시간 정도 하는 체험 낚시가 있고요. 그리고 하루 종일 나가는 선상 낚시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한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수준으로 마을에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통 어촌에서 진행하고 있는 체험들은 다 똑같아요. 똑같이 다 진행을 하는데 저희 마을의 장점은 체험을 끝나고 오시면 그분들에게 어, 열심히 이제 깨끗이 닦아드리고 그 다음에 만족도를 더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또다시 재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대야도 마을의 세 번째 성공 비결. 갯벌 체험을 비롯한 다양한 어촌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 결과 한 해 사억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육 년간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대야도 마을의 도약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어촌 육 차 산업화 시범마을에 선정된 대야도 마을. 그 결과 어촌 특화시설 준공에 이어 로컬푸드 레스토랑이 운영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마을 사업들, 마을 학교, 창조적 마을, 그리고 어, 체험 마을들을 정말 어, 깨끗하고 열심히 운영을 해서 마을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어, 마을을 만들고 싶습니다.
오랜 침체를 딛고 눈부시게 부활한 대야도 마을. 위기에서 가능성을 찾아 승승장구하고 있는 대야도의 내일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